아, 망했다. 공주님 해야겠다.
난 검이요 방패다. 반드시 명심하도록.
에, 다 실버잖아. 우리 팀 다 브론즈고. 미쳐버리겠다 그냥.
스파이크 설치를 막아라.
자,
레디언나이트가 폭발하면 복잡해지니까.
한번 해보자고요. 노사운드로 하기에는 아, 들어온다.
피할 수 없을걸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봐줘.
감히 여기가 어디라고?
뭐지?
재장전 중.
뭐 적팀놈들이랑 말 안 섞어도 될 것 같은데. 아니, 그렇게 시무룩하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되잖아.
닥쳐.
넵. 저 개새끼가. B 갈게. 안 내밀어도 되는데. What the. 그러지 않아? 메인 둘, B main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편히 잠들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 아니요? 어우. 여기.
조심해.
사이트 두 명, 사이트 두 명 더. 사이트 세 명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 사이트. 어이구, 그럼 저기네. 오, 뭐야? 이 먹는 게 괜찮을 것.
놈들의 스파이크가 해체됐다.
놀아주지.
C조심, C조심.
그림자가 간다.
가고 있어. 아니, 내밀지 마, 내밀지 마. 제 오퍼야. 뭐 내밀지 말라니까요.
장막이 생성됐.
다음은 누구냐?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기분 더럽네.
날아라 기절봇.
아이고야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재장전 중.
Garage 조심.
여기 스파이크다.
가서 찾아 친구.
스파이크 다운인데?
먼지.
C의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동봇 준비.
팀 에이스.
Nice. 아니야, 내밀지 마 얘들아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디폴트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안 내밀어도 돼요. Wow. Nice 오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제거.
무결점 플레이.
Nice.
진짜 무한하겠다. 벽을 세웠어.
다음은 누구냐?
여기야.
굳이 사이 굳이 그쪽으로. Nice 오멘. B 사이트 막아놨는데? Nice. 어? 여기 뚫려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네온 일로 와봐. Heal해줄게, heal해줄게.
치유해줄게. 우릴 방해하지 말랬지.
Nice.
그래 맞아. 네가 말해줘.
그래. 참 형답다.
이런 말 하기 싫지만 팀플레이가 최선이겠네. 그래서 계획이 뭔데?
앞에 나오는 거 조심. 어이구야.
휴식.
어, 뭐야.
바다.
어머나, 뭐야.
가자 가자. 스파이크 설치.
날아라 기절봇. 기절봇 대상 확보.
간다.
어라라?
아직 준비 중이야.
하수 하수 뭐라고 하수.
조용해. 아이고야, 이러면 안 돼요, 여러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하하. 아, 음, 까비. 뭐야? 나이스 네온.
움직이자. 무기다.
아니 봐줘야지 뭐하노.
아, 참 형답다. 싸우지마, 싸우지마. 제트 싸우지마.
벽을 세웠어.
우리 왜 B설이니?
삐소라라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우리가 C를 뚫었는데 B를.
야 그래서 C 가자 했잖아. C 가자니까 다른 데 갔잖아.
이게 뭔 소리야? <laughs>
아니 내가 내가 C에 있으니까 당신이 B로 갔잖아.
뭔 소리예요? 저는 제
아니
클럽.
쟤네 뭐하니?
어 이겼어. 어 이겼어. 내가 이겼다 씨발.
게코님 참 형다워요.
내 그림자로 널 숨겨주마.
어 형님.
형이니까 모범을 좀 보여주세요. 우리 이래도 돈 안 나오니까. 나 궁포 하나 여러분? 뭐야, 다 궁 있어. 우리 그냥 궁으로 싸우고 들어갈래? 제트 궁 쓰고 네온 궁 쓰면 이코도 아닌데 그냥.
똑똑해봐라.
가서 맛 좀 보여줘.
여기서 쓰면은
처리했어. 궁극기 준비 완료.
전원 무력화 실시.
봐줘 봐줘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재장전 중.
시작이다.
헤븐 하나.
치유해줄게.
아이씨고야. 여러분?
자, 날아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븐 헤븐 조심, 헤븐 조심. 이겼잖아, 이겼잖아. 아, 왜 그럴까.
지금 나 의심하는. 아, 입냄새 씨.
매치 포인트.
아이고야.
비에서 적 발견.
나이스 나이스.
적 사망. 적 처치. 장막이 생성됐어. 스파이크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놀래라 이씨.
죽음조차도 날 막지 못한다.
와.
공격팀 승리.
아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이거거든. 이거야.